우리 엄마는 이천이십이 년에는 좋은 기운을 얻으려고 우리 엄마는 욕심이 많은가 봐. 이거를 하도 웃을 일이 없으니까 우리 엄마는 이거를 했죠. 스마일. 근데 우리 엄마 이거 하고 나서 좋은 일 많고 요런 거 하나에도 좋은 일 많이 들어온다? 우리 엄마 욕심 많아서 우리 사무장이야 이모도 안 줬대요. 근데 이게 무서운 게 있어. 좋은 거 하나 가르쳐 주려고.
네.
우리 엄마는 어 여기 유튜브를 보고 또 모든 분들이 동자를 보고 웃고 그러니까 우리 엄마는 이천이십이 년에는 좋은 기운을 얻으려고 지금 동자가 있고 할머니 할아버지가 있어서 좋은 기운을 많이 얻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엄마는 욕심이 많은가 봐. 그래서 또 엄마가 웃으면 신도들도 같이 웃는다라고 싶어서 우리 엄마는 올해 들어서 이거를 어, 웃, 하도 웃을 일이 없으니까 어, 또 엄마는 웃을 일이 있어도 또 유튜브 팬님들이 크게 웃을 일이 없으니까 우리 엄마는 이거를 했죠.
네.
스마일 웃으라고. 어, 그냥 마, 내 마음에.
음.
근데 우리 엄마 이거 하고 나서 엄청 엄청 좋은 일 많고 또 이거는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음, 예쁜 누나한테 하나 선물도 했죠, 엄마가.
음. 네.
음, 그러면 많이 울고 있으니까 울지 말라고.
음.
요런 거 하나에도 있잖아, 좋은 일 많이 들어온다?
저는 이제 자- 가까이서 보이지만 이게 웃고 있는 금목, 스마일 금목걸이거든요.
응. 스마일. 어, 상관없어요.
음.
어, 사람은 어, 요즘에 금값이 너무 건방지게 하늘을 치솟아 올라가니까 금을 살 수도 있고 이미테이션을 할 수도 있고 은으로 할 수도 있고 또 그럴 수 있으니까 어, 웃는 거, 웃는 거 이렇게 매달고 다니면 또 이렇게 한 번씩 만져주고 나면 그게 희망이 되지 않을까. 우리 엄마 욕심 많아서 우리 사무장이야 이모도 안 줬대요.
음. 어.
동자가 주지 말았죠.
네.
근데 이렇게 해서 우리 엄마는 이거를 가져가서 엄마가 거기다가 제작해달라고 그랬어요.
네.
네, 그러니까 이렇게 한 개짜리 많은데 두 개짜리는 조금 어렵더라고요.
음.
그러면 내년에 검은 호랑이 와도 웃고, 웃고 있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고 그래도 피해가지 않을까?
네. 어.
현명한 동자, 똑똑한 동자잖아.
그러니까 이게 사실 스마일을 그냥 뭐 인, 장식품?
그렇지.
이런 것들도 괜찮을까요?
그렇지.
어,
어, 또 가방에 이렇게 웃음을 매달고 다녀도 그래도 근데 이게 무서운 게 있어.
네, 네,
이렇게 웃다가 멀리서 보면은 꼭 있잖아. 꼭 귀신이 이거 쳐다보는 것 같아서 다른 사람들 지갑은 다 가져가도 어, 그거 달려있는 지갑은 못 가져가지 않을까?
네. 음, 음, 그쵸. 웃고 있다 보니까.
그리고 그럼 그게 이게 개인의 부적과 어느 사람 어떤 사람은 맞을까요? 어느 사람은 안 맞을까요가 아니고 다 맞을 것 같아. 어, 뭐든 일 세부터 백 세까지, 백 세에서 어, 요즘 장수하시는 분들 많으니까 백사십 세까지는 다 맞지 않을까?
음, 음. 그거 보면 이제 그래도 힘들 때마다 보면 좀 웃음이 나지 않을까.
응. 그치. 왜 우리가 뭐든지 어, 너무 힘들 때는 뭔가 이렇게 자꾸 만지작만지작거리고 기운을 달라 뭐를 달라 이렇게 하잖아. 그러니까 그런 기운이 많이 서려담지 않을까?
음, 스마일.
응, 최대한 많이 보일 수 있게. 반지도 그런 게 있으면 대신 반지는 이런 것처럼 이렇게 딸랑딸랑 거려야 돼.
아, 왜 그럴까요?
어, 내 손에 실수를 할 수 있고 내 손에 뭔가가 나갔다 들어갔다 할 수 있으니까 이런 게 이렇게 매달려서 딸랑딸랑 하게끔 그게 기운이 어, 액운을 물리칠 수 있는 비방법이기도 해요.
네. 음, 음,
이천이십이 년은. 그러니까 우리 엄마는 그거 지금 맞춰놨거든요.
네.
해달라고. 그러니까 여기 반지에는 딸랑이처럼 이게 스마일이 딸랑딸랑 하게끔 잃어버리지 않게 잘 해서 그 튼튼한 걸로 사시고요. 또 목에는 이렇게 이게 왔다 갔다 이렇게 흔들거리잖아요.
네네.
그런 거 하게끔 이렇게 해달라면 돼요.
저도 한번,
나, 남자도 해도 돼요.
어, 남자도 괜찮다.
네, 남자도 해도 돼요.
아,
남자도 해도 어 그래서 백사십 세까지 했다는 건 남자 여자 구분 없이 요런 게 기운에, 또 남자들은 요즘에 팔찌도 실팔찌도 옛날에 남자가 팔찌 하면 웃었거든요.
네.
근데 남자는 손목 시계나 하지 무슨 팔찌야 그랬는데 남사스럽게 했는데 요즘 그렇지 않아요.
음,
그래서 막 멋지게 하는 남자들도 있듯이 그렇게 스마일 하게 되면 이천이십이 년에는 나를 지켜주는 수호신이 될 수 있어요. 이게.
아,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여보세요? 여보세요?